제가 아내 권유로 한 번씩 교회에 올 때마다 제가 제일 힘들었던 것이 교회에서 찬송까지는 괜찮습니다. 근데 기도 시간이 저한테는 가장 힘들었었습니다. 기도할지도 모르고 2분, 3분이면 진짜 많이 오래 오고 하는 건데 다른 성도님들은 계속해서 기도하고 또 더군다나 방언으로 기도하니까 저는 그 방언 소리가 너무나 어색하고 처음에는 무섭게도 들렸고, 그리고 방언으로 기도하는데 저만 빼고 다 방언으로 기도한 것 같고 그 시간이 제일로 힘들고 지루했습니다. 그 시간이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제가 성령에 대해서 기도하고 전혀 관심이 없었고, 그게 교회에 그냥 나오고 기도하면 착한 일하고 그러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생각했듯이 저는 그 중요성을 전혀 몰랐습니다. 그리고 할렐루야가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그냥 할렐루야는 할렐루야지 다른 뜻이 없다고 생각했었습니다. 대만 교회에서도 할렐루야하고 웃으며 반겨주면 저희도 할렐루야하고 웃으면 되고 그것이 언어의 전부였었으니까요. 아무튼 그렇게 성령에 대해서 몰랐는데 관심을 갖게 된 것은 대만 교회 성도들의 순수한 신앙, 그리고 우리 소병배 형제의 그 근엄한 표정에서 나오는 그 풍기는 이 성령을 받았다는 그 자체가 얼마나 그 감동스럽고 자기 기억에 남고 좋으면은 그렇게 얼굴 표정까지 평소에 말씀 없었던 그런 분이 그렇게 변할 수 있을까 하고, 또 그 대만교회에서 그렇게 친절을 베풀음을 제가 받았는데 그분들한테 그 마음의 빚이 있는데 같이 기도하고 같이 한 가족처럼 지내려면은 저도 성령 받고 한 가족인 것 같이 같이 기도하면서 하는 것이 저도 가족 소속감도 같이 생길 것 같고, 그게 또 더 영광스럽고 그분들에게 보답할 수 있는 길이 더 많아질 것 같아 가지고 저도 꼭 그렇게 성령을 받고 싶은 마음이 생겼던 것입니다. 대만 여행이 끝나고 교회에 도착했습니다. 공항에서 교회까지 오는 순간 대만교회 여행 중에 있던 것이 모든 일이 파노라마처럼 제 기억으로 떠올랐고, 거기서 그 감동을 생각하고 복받치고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나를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참여하게 계획하시고 이렇게 저를 행동하고 느끼고 보고 그 감동을 주어서 저한테 이런 계기를 주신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이 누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계획하시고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했고, 오면서도 그 감동이 교회까지 오면서도 계속 생각이 났었습니다. 교회에 와서 마지막 기도를 소위 예배당에서 했는데, 그 예배당에서 기도를 마치고 목자님이 우리 방문단에게 얘기했습니다. 지금 교회에서 도착했는데 마지막 여행이 끝났는데 지금 현재 아프신 분 있으십니까? 하고 말씀하시는데 아무도 아프다는 말씀을 하지 않는 거예요. 진짜 이건 있을 수 없는 일 같아요. 약도 안 가져갔는데 누구보다 노인들이고 다 그런 분들이 당뇨와 혈압약을 안 먹으면, 하루라도 안 먹으면 엄청 그게 힘들고 그런 상황인데 그렇게 몇몇이 갖고 간 약을 나눠 먹었다면 다른 분들도 자기 정량을 못 먹고 나누어 먹기 때문에 반절로 줄였을 텐데 아무 이상 없이 이렇게 무사히 이렇게 마쳤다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면은 어떻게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건 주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무사히 여행을 마치게 되고 모두 만족한 여행으로 흐뭇한 표정으로 교회를 떠나고 그랬습니다. 이제 나도 교회에 나와야겠다는 생각도 가졌고, 그 주차장에서 차를 타고 교회를 떠나려는데 같이 여행하셨던 목자님 사모님이 눈에 보였습니다. 하고 창문을 열고 제가 사모님 내일 모레 뵙겠습니다. 순간 저도 제가 왜 이런 소리를 하지? 물론 가려고 마음 먹었지만 제 입으로 교회에 직접 나가겠습니다. 내일 모레 뵙겠습니다. 그런 말을 할지는 몰랐었는데 저도 허무해서 쭈삐 하고 그렇지만 웃음으로 넘기고 와이프하고 즐겁게 집으로 돌아갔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룻밤 자고 금요일이 되니 금요일 오후에 저녁 예배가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녁 예배 가면 보면 토요일 내일 모레까지 해가지고 토요일 날 내일인데 토요일 날까지 기다릴 거 없이 금요 예배 저녁 예배도 보자. 그래서 와이프한테 저녁 예배를 보자고 같이 나가니까 흔쾌히 아이고 기다렸다는 듯이 그래 가자 해서 교회까지 와서 예배를 보았습니다. 근데 교회 예배 찬송을 하고 예배를 보는데 마치고 목자님이 설교 말씀에 환난, 두루마기, 지렁이 같은 삶, 그런 삶이 꼭 지렁이 같은 삶이 제 30년 동안 긴 세월 동안 제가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이 그 말씀하는 순간 저를 꼭 저를 생각에 염두에 두고 그런 말씀을 설교를 말씀을 하신 것 같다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나중에 제가 목자님께 물었습니다. 혹시 저 때문에 그런 설교를 하셨습니까? 전혀 아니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왜 꼭 저한테 그것이 그런 말씀을 같이 들렸는가 모르고 너무나 그 말씀을 듣고 감동받고 저도 거기에 대해 반성도 많이 하게 되고 앞으로 신앙생활을 좀 열심히 해야겠다. 그리고 다음 날이 되니 토요일 날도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기도를 하는데 안수 받으실 분은 앞으로 나와서 안수를 받으라고 미리서 사전에 말씀하시고 저는 주저없이 바로 안수 받으러 교단 탁자로 올라가서 그 기도를 하게 되었고, 안수 받기 전에 기도를 하였는데 갑자기 저도 모르게 기도하는 중에 몸이 들썩거리고 움직이고 눈물이 흘리고 그 안수를 했는데 기도하는 소리를 보니까 목자님 그 기도 소리였습니다. 목자님이 기도하는 소리에 또 자신감이 또 생기더라고요. 그 머리에서는 전기 같은 것이 그 약간 전기 같은 것이 발생한 것 같고 힘이 생기고 자신 있게 그때부터 위로 붕 뜨는 기분을 눌러주시는 것 같고 그러니까 제가 자신 있게 기도하다 보니까 진짜 열심히 제가 진짜 그 성만하게 충만하게 성령을 주십사 하고 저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성령을 주세요. 저에게 충만한 성령을 주세요 하고 눈물 콧물 다 빼면서 저도 모르게 감동이 북받치고 온몸이 떨리면서 그 기도를 하게 됐습니다. 땀도 온몸이 범벅이 됐었습니다. 그렇게 한참 기도를 하고 나서 그 종소리는 울렸는데 저는 그 울음소리와 그 몸이 떨린 것은 그대로 여운이 남아있어가지고 한참 있다가 그 눈물, 땀, 콧물 닦고 나니까 안수기도 좌석에서 천체 제일 늦게 내려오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보고 그랬는데 전 성도들이 저를 보고 갑자기 우레와 같은 박수를 쳐주는 겁니다. 내가 그럼 성령을 받았나? 창피함도 잊은 채 성령을 받았냐 하고 제 자리로 다시 들어와 앉았는데 잠시 후 목자님이 광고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성령을 받았다는 말씀은 전혀 없었습니다. 순간 저는 엄청 창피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정에 북받쳐 가지고 그저 울부짖기만 하였구나. 그런데 박수까지 받고 보니 성령도 받지도 못하니 너무 창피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기분은 아주 좋았습니다. 진짜 좋았어요. 너무 좋고 꼭 세상이 온통 환하게만 느꼈고 너무 좋았습니다. 그 대만 여행 가기 전에 미리서 그 처남하고 처남 부부하고 저희 부부하고 만나기로 약속했던 시간이 토요일 오후였었습니다. 제가 대만 여행 간지도 모르고 말도 안 했는데 처남이 저한테 대만 여행 갔다 왔어? 그래서 저는 갔다 왔다고 이렇게 말했더니 그러면 감동을 그 감동받은 얘기를 좀 해봐. 저한테 갑자기 그런 거예요. 와이프를 칙 이렇게 보니까 대만에서 그 왕왕왕 찰송한 율동했던 것을 그 카톡으로 받았던 것을 영상을 처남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눈치를 보니까. 갖고 제가 하지 마, 보여주지 마. 그러니까 뭐요 뭐요 하면서 그 다 보게 보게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보지 말고 보여주지 말라고. 그래서 아내가 이제 그래서 멈추고. 그런데 처남이 그러면 이제 교회 다니는 거요? 장서방 이제 교회 다니는 거요? 아, 그러면 다녀야죠. 이제 다녀야죠. 뭐 교회 다녀야겠습니다. 그랬더니 그러면 교회 다니면 이제 목사도 하고 그래야겠네? 장 목자님? 저한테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무슨 그 장목자님은 저 같은 사람은 목자 못하고 목자 자격도 없고 아무나 하는 것도 아니고 목자 서로 한다고 하더라도 그 목자님은 제가 제 나이 되면은 이제 정년퇴직을 나이인데 지금 할 수도 없는 상황이니까 그런 말씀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계속 비아냥거리면서 얼굴 표정이 비아냥 표정, 누구보다 제가 처남을 잘 알기 때문에 어떤 표정인지도 지금까지 30년 이상 봐왔잖아요. 그래서 그 처남이 어떤 마음으로 하는가를 하는데 저를 조롱하는 듯한 그 표정을 짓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제 아내한테 언제 말했어? 그랬더니 내가 무슨 말을 하냐고. 지금까지 당신하고 같이 계속 활동하고 같이 붙어만 다니는 내가 언제 말할 시간이 있었냐고. 근데 그 말이 맞아요. 실제로 계속 대만 여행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같이 붙어 있었고 같이 있었는데 그를 얘기할 만한 순간이 없는데 어떻게 알았는지 그런 말을 하면서 그 이제 그 자꾸 하면서 그 비아냥거리고 그렇게 하고, 그러면 처남 교회 다닐 거면은 나한테 물어보고 그렇지 않으면은 나한테 그런 말 물어보지 마라. 다닐 거요? 그랬더니 안 다닌다고. 그러면 그런 말 그만하고 나를 그만 괴롭히라고. 그때 제가 교회를 다닌다고 핍박받고 근다는 것을 사람들이 그 자꾸 비아냥거리고 핍박하는 것을 제가 처음으로 느꼈어요. 아, 이게 교회 다닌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구나. 그 핍박을 하고 얼굴 표정부터 벌써 눈빛이 생전 지금까지 한 번도 교회 얘기 갖고 논란도 없었고 그런 얘기 한 적도 없는데 그날따라 유독히 제가 그렇게 기분이 붕 떠갖고 있는 상황에서 그 소리 쏙 들어오고 나중에 제가 기분 나빠하니까 그 그만하라고 자꾸 하니까 내가 사탄이요 하면서 그 스스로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얘기하지 말자고 하고 거기서 이제 그날따라 빨리 가지도 않고 보통 한 30분에서 1시간 사이면 가는데 그날따라 한 2시간 동안 붙잡고 거기서 얘기하고 갈 생각도 않고 계속 그 이야기 하다 보고 이제 나중에는 억지로 이렇게 이제 나도 바쁜 일 있으니까 가야 한다고 하고 집에 보내놓고 서로 헤어져 갖고 집에 가는 와중에 도원교회에서 그 불렀던 찬송이 그 CD로 나와서 그 CD로 들었는데 제가 아무래도 예를 들어서 그 기분이 100이었다면 그 소리 듣고는 제가 60% 이상 깔아주고 나머지 한 40% 정도밖에 그 기분이 좋은 기분이 안 남아가지고 이거 와이프한테 오면서 그랬습니다. 이거 괜히 만나가지고 좁은 기분 계속 유지하고 그렇게 하고 해야 되는데 완전히 기분 배렸다. 내가 감동받았던 찬송을 듣자. 가지고 그 CD로 해서 반복으로 계속 찬송을 듣고 집으로 약 15분 동안 차를 이동해서 그 왔었고, 그 주차장에 차를 주차하고 이렇게 놓고 제가 바로 내리려 보니까 아직 마음이 안 풀렸어요. 안정이 안 됐어요. 어느 정도 그래도 많이 가라앉았다고 하지만은 그 더 듣고 싶어 갖고 와이프 보고 먼저 들어가서 이제 그 방에 들어가라. 나는 차 속에서 조금 더 듣겠다. 그런 상태에서 제가 그 시동 켜진 상태에서 계속 그 음악을 듣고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그런 모습을 들어서인지 아내가 들어가자마자 제 처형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오빠가 이? 우리 장서봉 성동이 아빠한테 그런 이상한 말을 해갖고 지금 좋은 분위기에 완전히 해갖고 그냥 완전히 다 베려놨다고, 이거 어떻게 하려는가 큰일 났다고. 그래서 얘기를 전화를 했었는가 봐요. 근데 저는 찬송을 갑자기 듣는데 갑자기 처형하고 그 얘기했던 그것이 처형 목소리가 딱 나오는 거예요. 노래가 끊기고 블루투스가 갑자기 차량으로 연결돼 가지고 그것이 오빠가 평소에 그런 거 아니지 않냐. 네가 알다시피 평소에 그런 사람이 전혀 아닌데 이렇게 그 충만하게 뭔가 그 감동이 되거나 성령을 받거나 하면은 분명히 사탄의 역사가 있다. 그때 조심하고 기도 열심히 하고 잘 그 순간에 그렇게 그 순간이 딱 들리고 또 끊기는 거예요. 그게 가지고 이거 뭐예요? 아까 그 전혀 이제 기분만 나쁘게 생각했다가 그 소리를 딱 들으니까 진짜 나한테 이제 이런 게 사탄의 역사인가? 나는 그냥 말로만 듣던 사탄이 나한테 그렇게 기분 나쁘게 평소에 내가 생각했던 처남도 전혀 그런 사람이 아닌데 나한테 그런 말고 교회 지금까지 한 번도 했던 적도 없는데 그거 어떻게 알았는가? 그 내 마음에 들어와 가지고 얘기한 것 같이 감동받고 찍은 걸 해보라고 자기한테 얘기를 하고 하면서 내가 사탄이 했던 거지 생각에 이게 사탄의 핍박인가? 그 시험에 들은지 않았나 갖고 겁이 덜컥 났었어요. 그 소리 들으니까 그 혼자 와이프는 계속 처형하고 통화를 하고 있었고, 그리고 어느 정도 가라앉아가 그렇게 들어왔는데 그 방으로 혼자 조용히 들어가서 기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방으로 들어가 기도해봤는데 기도가 안 나오는 거예요. 이 할렐루야는 하지만은 그 다음부터 기도 소리가 전혀, 교회에서 지금까지 감동이 있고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전혀 안 되는 거예요. 엄청 당황스럽더라고요. 가지고 시도하다가 끝이고 와이프한테 이렇게 내가 나오니까 와이프가 전화하고 나 기도가 안 돼. 왜 안 나오지? 아까 너무 충격을 먹었나 봐. 진짜 기도가 안 되네.
그랬었습니다. 이제 일요일 날도 이제 이 교회를 가고 싶은데 일요일 날은 교회를 안식일이 아니니까 그러고 이제 그러면 이제 새벽 기도를 나가야겠다. 가지고 월요일이 되니 새벽 기도를 이제 나가서 그 사탄이 저한테 역상했던 거 그런 마음가짐이고 그러다 보면 그 깔아앉았던 것을 다시 또 이렇게 살리기 위해서는 제 마음을 올리기 위해서는 또 새벽 기도 이렇게 집에서도 안 되고 그래서 교회 나가서 새벽 기도를 해야겠다는 월요일 날 그래서 새벽 기도를 열심히 이제 그 기도를 하게 됐습니다. 새벽 기도를 끝까지 종이 칠 때까지 한지는 몰랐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처음으로 새벽 기도 나와갖고 했었으니까. 그런데 새벽 기도 하는데 저는 한 10분 정도 그 기도하는데 의외로 교회에서 기도를 하니까 그 토요일과 같은 그런 충만한 것은 안 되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기도가 되더라고요. 아, 여기 새벽 기도 나오신 분들은 믿음이 좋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계속해서 저는 그냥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새벽 기도가 끝나고 나니까 같이 새벽 기도에 오셨던 장로님이 저한테 중간에 기도를 하지 않은 것 같은데 왜 기도를 하지 않았냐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그 기도가 끝났기 때문에 다른 사람 기도가 끝날 때까지 기다렸었다고 그렇게 말씀드리니까 그 장로님이 <laughs> 고개만 끈덕끈덕하니 이렇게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교회 이제 그리고 나서 잠깐 형제님 잠깐 좀 남아 있으라고. 그래서 저하고 와이프하고 같이 그 나와서 남아서 있었습니다. 칠판에 글을 쓰시면서 신자로서 새신자로서 기본 신앙 거기에 대해서 저한테 쓰시면서 가장 기초적인 거 그걸 해가지고 글 쓰면서 이런 믿음을 갖고 기본 신앙을 가져야 이렇게 올바른 신앙을 할 수 있다 하면서 설명을 해줬습니다. 너무나 고마웠죠 그때. 그리고 나서 그 다음 그 또 새벽 예배도 기다려졌습니다.